자, 우리가 일단 틀린 문제 중에 3번 먼저 볼게요. 자, 내용 보면 그는 그 책을 읽는 것 같았단데 보다시피 시제가 뭐야? 뭐뭐 같았다는 거 과거죠. 그죠?
네.
근데 영어에서 여기서 문장의 시작이 it로 됐어요. 우리가 딱 정해진 거 이거밖에 없지. It로 나오면 그 뒤에 seems나 아니면 seemed라는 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
뭐야, 거의
그리고 꼭 it seems나 it seemed that절이라 그러죠. that이 꼭 들어가죠. 그 다음에 알다시피 주어랑 동사가 that이기 때문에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는 it 다음에 과거이기 때문에 seemed라는 과거 시제가 들어가고 it seemed가 들어가면은 묻지도 따지도 말고 무조건 뒤에 뭘 씁니까? that을 쓰죠. 중요한 건 그 뒤에 이제 보다시피 주어가 나오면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읽는다는 단어는 과거형도 모양이 똑같이 생겨서 발음만 read를 read라고 발음할 뿐이죠.
Read. Read.
그래서 여기는 과거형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R E D 아니 R E R E D 아니.
어?
Read 뭐야?
Read는요, read는 모양이 똑같아요. 방금 말했잖아요. 똑같아요, 모양이. 발음만 read를 read라고 읽을 뿐이라고.
예, 저 read 말했어. 빨간색 read.
뭔 소리야?
자, 그 다음
그 말이죠.
뭔 소리야?
재밌다.
6번 볼게요.
사람 멍청하게 만드는 거 좋아해.
자, 6번. 우리 그 앞에 나와 있는 it seems that 구문 바꾸는 거 기억나죠? 어떻게 바꾸냐? 그 뒤에 나와 있는 that절의 주어를 맨 앞으로 보내면 돼요. 여기 위에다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자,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해서 the boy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바뀌지 않는 건 그 문장에 들어가 있는 동사의 시제는 그대로 써야 돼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seems를 썼는데 만약에 주어가 they와 같은 복수형일 때는 seem을 쓰겠죠. 하지만 the boy는 3인칭 단수니까 그대로 뭐가 들어갑니까? seems가 되겠죠. 모양 안 바뀌어요. 시제는 절대로 안 바뀌고, 중요한 건 여기에서 지금 문장 뒤에 문장에 주어가 생략됐으니까 that은 없어져야겠죠. 그러면 그 뒤에 뭐가 남았어요? 이제 뒤에 넣어야 될 게 lost his way인데 문장 하나 있지.
이게
이 앞에 문장의 시제는 보다시피 현재야, 현재. 그런데 이 뒤에 있는 문장의 시제는 과거야. 서로 시제가 같으면 참 좋을 텐데 서로 시제가 어때요 지금? 그렇죠. 같지 않죠. 제대로 말하면 이게 한 시제, 과거형을 써야겠죠. 그런데 우리가 좀 알다시피 이 뒤에는요, 뭘 써야 돼? to 부정사를 적어야 돼. to 부정사를. 그죠?
28 넘어가 다 틀리죠.
근데 to 부정사의 한 시제 과거를 쓰는 방법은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완료 부정사라 했죠. To have pp를 쓰면 되죠. 그럼 뭐가 되겠어요? To 다음에 그렇죠. 무조건 have를 쓰고, 자, lost는 lose, lost, lost 그대로 과거 분사도 모양이 똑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인 his way를 뒤에 적으시면 되죠. 답은 몇 번일까? 이렇게 되면 3번이 되는 거예요. 이거 중요한 문제네.
또 틀리냐?
자, 이거는 기본 우리가 it seems that 구문을 알고도 틀릴 수 있는 문제라 말했어요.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는 상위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아, 8번. 이거는 지금 뭐가 안 나왔다고 하네. 그제? 자, 내가 집에 갔을 때라는 문장이 되니까, 자, 내가 when I 어디 가는 거야?
I got home.
Got home 이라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 시제는 내가 집에 간 건 언제입니까? 과거죠. 중요한 거는 갔을 때 나의 가족들은 이미 자고 없다는 말은 그것보다 더 이전에 이루어져 버린 일이죠. 그럼 뒷 문장의 주어는 나의 가족이 되겠죠. My family. 중요한 건 그 뒤에 들어가는 문장의 시제인데 앞에 있는 집에 도착하다라는 과거와 뒤에 있는 문장의 동사 시제 같지 않아요. 그제? 한 시제 더 과거를 써야 되죠, 원이야. 그제? 그러면 과거보다 더 과거는 뭐가 돼? 바로 대과거라 쓰죠.
커피 제가
대과거 쓰는 방법은 had 플러스 pp예요. 근데 이미 잠자리에 들었단 말로 had already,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쓰면 됩니까? Go to bed가 잠자리에 든다니까는 gone to bed를 쓰면 되겠죠. Gone to bed. 이렇게 쓰면 답이 될 거예요. 자, 알겠나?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11번 어법상 옳은 건데요. 잠깐 여러분 이거 한번 확인해 볼 시간 드릴게요. 잘못된 부분이 뭔가 한번 찾아보세요. 그게 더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뭐가 문제인 것 같아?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다 알고 있어야 되겠지만 seem이라는 동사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have라는 동사를 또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뭐가 돼? 그럼 중간에 to have를 써야겠지? 그죠? 두 번째 문장은, 자, 나는요 그가 잃어버렸습니다. 지갑을. 근데 내가 그를 위해 사준 거는 잃어버린 것보다 더 과거니까 사실 이전에 뭐가 들어가야 돼?
과그
대과거를 써줘야지 문장이 완성이 되죠.
네 A had
그럼 뭐가 돼야 돼? I had pp buy, bought, bought입니다. 이렇게 써야겠죠.
이해됐습니까?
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자, 이것도 앞에 이 seemed가 우리가 이걸 뭐라 그래? 주동사라 그래. 주동사. 자, 주동사. 이게 지금 뭡니까? 주동사 여기는 지금 보다시피 과거에 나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 뒤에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that을 쓰고 난 다음에 뜬금없이 현재형을 썼어요. 이거는 지금 불가능해. 왜? 주동사보다 항상 뒤에 나와 있는 동사는 뭐거나 같거나 또는 그렇지.
더 과거.
아니면 한 시제 과거가 돼야지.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가 되는 거야? 현재형 써버리면 말이 되겠어요? 안 되겠지? 그럼 이 자리는 만약에 맞게 쓰려면 얘를 둘 중에 하나로 뭘로? lost를 쓰거나 아니면 had lost를 쓰거나, 한 시제 더 과거니까 대과거를 써야 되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야 됩니다. 이해되나요?
아니.
자, 그 다음에 자, 4번 같은 경우는 역시 그녀는 영어를 가르쳤다. 오케이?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자, 그럼 둘 다 과거인데 어떤 게 더 이전의 일이에요? 바로 이게 뭐가 돼야 돼? 그녀를 내가 만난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제?
네.
그렇죠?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내가 그녀를 만났던 과거에 보니 다 이전부터 내가 만난 그때까지가 20년이 되는 거야. 20년 동안 뭐야, 영어를 가르쳐 오고 있더라 라는 말로 쓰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보면 뭐야? 과거라는 기준이 되는, 자, 이 과거라는 기준이 되는 게 언제냐면 내가 met her, 그녀를 만났던 그 시점보다, 이게 지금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 그녀가 뭐 한 것은, 영어를 가르친 거는 더 전 일이야. 이 정도는 할게요. 20년 전이 되겠지. 그때보다. 더 이전보다 내가 그녀를 만났던 이 시간 중간에 요때 들어가는 말을 쓰려면 뭘 써야겠어요? had PP를 써야겠죠. had PP. 오케이? 그래서 요 부분은 왜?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을 나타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뭐가 돼야 돼? had, teach, taught, taught 똑같아요. 이렇게 써야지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이해됐나?
예, 예.
근데 마지막은 아까 말했던 주동사 뭡니까? seemed. 뭐뭐인 것처럼 보였다.
아니, 맞지 않아.
waited. 두 개 시제가 이렇게 같을 수 있죠? 이것도 가능해요. 아니면 한 시제 더 과거를 쓸 수도 있죠. 하지만 아까 말했던 몇 번처럼, 우리 3번처럼 완전히 주동사보다 더 미래를 써보라, 이것은 불가능해요.
네.
답은 그래서 몇 번이 되겠어?
5번.
5번이 여기서는 올바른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 자, 이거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네. 잠깐만 한번 찾아볼게요. 그때 그게 있는지. 아, 된장 지워버렸나?
된장찌개.
네, 된장찌개 미안해요. 선생님 지워버렸나? 그때 여러분들한테 현재 완료 설명하면서 한 게 있었는데 잊어버렸네.
된장찌개.
심하고.
녹화 중이에요.
네, 녹화 중이에요, 지금. 자, 뭐냐면 우리가 요렇게 얘기했었어요. 사실은요, 우리가 대과거라고 하는 거죠. 대과거. 대과거라는 걸 쓰는 방식은 뭡니까? had 플러스 pp를 적죠. 이 대과거가 우리가 사실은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 형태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진짜 말 그대로 과거에 일어난 일보다 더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경우, 그죠? 이거를 나타내는 대과거를 쓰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요, 이제 이게 그 얘기예요. 뭐냐면 시간이 이렇게 딱 타임이 있는데, 만약에 기준이 지금 현재인데 이 현재보다 더 이전이니까 이게 뭐겠어요? 이건 과거가 되겠죠. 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일을 나타낼 때는 뭘 씁니까, 우리가? 현재 완료를 쓰죠. 그제? 이럴 때 우리가 말하는 have나 뭐 플러스 has 플러스 pp라고 하는 이걸 현재 완료를 써요, 이때는. 그런데 이 과거라는 기준보다 더 이전의 과거, 대과거를 합시다. 이 대과거만 나타내는 경우도 had 플러스 pp 쓰는데, 이 대과거부터 이 내가 기준이 되는 과거까지 이거를 다룰 때도 쓰는 단어는 뭐가 돼? had 플러스 pp가 돼요. 자, 그러니까 1번과 2번의 차이가 뭐냐면, 자, I had lived in London for 10 years. 여기에서 눈여겨볼 게 바로 이거죠. For.
4,
자, 왜? 우리가 for나
C,
since 같은 거 쓰면 우리가 뭐 했어?
K,
계속이죠. 그럼 단지 뭐만 다를 뿐이야? have 플러스 pp가 아니고 had 플러스 pp 썼다는 뿐이야. 그럼 우리는 이거랑 같은 쓰임을 찾으면 돼요. 자, 여기에 1번에는 보다시피 뭐가 나와 있어요? Before. 2번에는
런치 아니
여기는 따로 있진 않네. 3번에는 before. 4 번에도 따로 나와 있진 않네.
4번
5번은 already. 자, 그런데 자, 이 내용 좀 봅시다.
자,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내용이 1번은, 1번, 우리가 지금 색깔 친 것 중에 before는 뜻이 뭡니까? 전에란 말인데 현재 완료랑 쓸 때 이것들 before, 뭐 once, 뭐 twice, 뭐 never 이런 단어들과 쓰는 게 뭐였어? 경험이었죠, 경험.
네.
이 단어도 지금 뭘로 쓰는 거야? 경험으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1번도 경험일 거고 3번도 경험이겠죠. 그 다음에 already 기억나요? Already, already, just, not, yet 같은 경우는 뭐야? 완료, 완료, 완료. 그죠? 자, 그럼 이제 2번 봅시다.
이번에 원래
리사가 쭉 아팠어요. 잭이 집을 방문하러 왔을 때까지. 자, 그 다음에 5번, 4번. 나는요, 나의 노트북을 발견했어요. 내가 학교에 가기 전에. 그럼 발견을 계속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이게 이런 의미인가요?
아니요.
더 전에 일어난 그 결과의 의미가 되겠죠, 이거는.
이거 아니.
2번은요, 내가, 잭이 왔어, 잭이. 어이, 리사야! 딱 집에 왔는데, 리사가, 막 죽어가고 있어, 막. 왜 그래, 그래, 그래. 체했나봐. 그러면 이 의미는, 잭이 방문한다는 과거보다 더 이전에부터 그 방문하는 시점까지 계속 아팠다는 뜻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계속의 뜻으로 쓰는 단어는 몇 번이야? 2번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14번. 뭐야, 이거? 이건 그냥 답부터 얘기할게요. 두 개 시제 같다 틀려. Seemed하고 lost하고 같은 과거 시제죠.
네.
앞에 문장에 seemed를 썼어. 그러면 이 두 개의 시제가 같기 때문에 뒤에다 적을 때는 뭘 써야 돼? 그냥 그렇죠. 이거 아니고 to lose를 써야지. 시제 같으니까. To have plus pp는 한 시제 더 과거일 때 쓰는 거예요. 맞나? 자, 그래서 여기는 이런 부분이 되고.